깻잎. 깻잎.
오.
오, 그건 뭐예요?
물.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오.
오, 그건 뭐야?
고기.
고기. 맞았어, 고기.
오.
오, 그건 뭐야?
판다.
응?
판다.
아, 바나나.
먹다.
응?
먹다.
먹을까? 먹자. 먹자. 또 뭐 있어, 하미야? 어, 여기 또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없어.
없죠? 이거 뭔데?
응.
이거 뭔데? 이거 있네. 이거 뭐야?
판다.
어, 당근. 맞았어.
어, 어,
어, 이제 없다. 어, 이제 없다. 이제 바나나 먹고 싶어요? 그럼 이거부터 뜯어야 돼요. 이거부터 뜯자. 이거부터 하미랑 엄마랑 뜯자. 자, 힘을 합차, 합치자, 우리. 힘을 합치자. 같이 하자. 여기 잡아주세요, 하미가. 잡자. 하미가 잡아주세요. 응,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으짜, 잡아주세요. 뜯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힘을 줘야지, 하미야. 자, 이렇게 같이 힘을 합하자. 으짜, 으짜. 이렇게 뜯자. 잡아주세요. 여기 잡아주세요. 여기, 여기 잡아주세요. 네, 거기 잡아. 그렇지. 꼭 잡아. 꾹. 꼭 잡아. 그렇지. 꼭 잡아주세요. 우와, 우리 힘을 합하자. 우와. 우와.
엄마.
어, 엄마 하나 먹을까?
아니.
어, 엄마랑 한이랑 먹을까?
엄마.
그거 이름이 뭐야? 어, 고맙습니다. 엄마 주는 거야? 하미 고마워.
열, 열,
응. 그건 누구 줄까?
아빠, 어,
아, 그건 아빠 줄까? 응, 좋았어. 그건 아빠 주자. 떼보세요. 이건 아빠 주자. 응?
아빠, 아빠,
응? 어, 아빠 주자. 그거 하나는 또 누구 줄까?
아빠, 엄마,
이거는 엄마, 아빠 줬는데, 하미가?
어,
그건 누구 먹, 누구 먹지, 그거는?
하니,
한이 하나 먹고 또 하나는 누구 먹지?
하니,
아, 두 개는 한입 먹을까? 좋았어. 좋았어.
아,
아, 맛있겠다. 우리 바나나 먹을까?
한,
먹자? 바나나 먹자? 어떤 바나나 먹고 싶어, 하미야?
먹고, 음, 음,
요거 먹고 싶어? 요거 먹고 싶어? 알았어, 엄마가 바나나 줄게. 바나나 먹자.
아빠,
아빠 줄 거야. 응, 아빠 주자.
저,
음, 하미야. 너 이름이 뭐야?
하니, 하니,
엄마 이름은 뭐야? 엄마 이름이 뭐야?
포포, 포포, 우유,
어? 버섯. 아니, 엄마 이름이 뭐야?
하난,
흥? 이제 먹자, 그러면.
먹다.
응, 먹자.